여러분 안녕하세요. 전 방금 출근을 했고요. 일단 가방을 내려놓을게요. 뭐 하냐면 출근 메이크업. 사실 따지자면 출근 메이크업은 아니에요. 왜냐하면 제가 출근할 때 이걸 하고 출근하진 않기 때문이죠. 그렇지만 지금 출근해서 사무실에서 해보는 거니까 출근 메이크업으로 할게요. <laughs> 이거 뭔지 아세요? 키링 다는 건데 이걸로 머리 묶을게요. 너무했나? 근데 잠깐만 고정하면 되니까. <laughs> 고정이 잘 안 하네. 준비물. 깨끗한 손. 깨끗할걸요? 깨끗한 손. 어제 손톱도 발랐어요. 예쁘죠? 그리고 화장품. 먼저 립밤을 좀 발라놓을게요. 사람 같죠? 조금? 조금 사람 같아졌어. 베이스. 근데 안 갖고 왔나 봐요. 베이스를 안 갖고 온 관계로 그냥 바로 쿠션부터 할게요. 선크림이랑 베이스를 안 갖고 왔네요. 그래가지고 먼저 쓸 거는 바로 이거예요. 숑 쿠션이에요. 숑 쿠션. 아, 베이스 있어야 되는데 사실. 원래는. 그래서 이 정도 컬러예요. 제 피부에. 조금 밝죠? 전 조금 밝은 거 바르는 거 좋아해요. 이게 지속력이 좋다고 해서 샀어요. 제가 화장이 되게 잘 날아간다 해야 되나? 제가 지성도 아니거든요? 근데 그렇게 화장이 날아가요. 왜인지 모르겠어요. 진짜 얇게 발라야 돼요, 근데 이거. 전 뭐든지 얇게 바르자 주의긴 한데 그래서 날아가는 건가? 하다가 다 부러졌네. 그냥 별게 없어요. 저는 이마 화장을 안 하거든요. 그래서 그냥 바르세요. 그리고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요. 제가 쉐딩을 따로는 안 하지만 약간 쿠션으로 쉐딩한 효과를 낼 수가 있어요. 어떻게 하냐?
쿠션 발랐던 곳 중에 제 어둡고 싶은 곳을 지워요. 좀. 그러니까 외곽은 웃긴 게 애초에 거의 안 바르고 여기만 바르는 거예요. 그러면 너무 바쁠 땐 진짜 이렇게만 하면 돼요. 이렇게 하고 그냥 립밤을 지웠어요. 너무 이게 뭔가 입이 거슬리네. 뭔가 찝찝해서. 그리고 뭐 해야 되지? 그리고 제가 섀도우는 잘 안 하는데 그냥 오늘은 해볼게요. 마침 있으니까. 실수로 가져왔거든요. 이거 진짜 옛날부터 있었고 이거 아마 썩었을 거예요. 근데 그냥 <laughs> 괜찮아요. 이렇게 눈 두덩이에다가 살짝, 그리고 여기 브러쉬 그런 것 없어요, 저. 차이가 있긴 있어요. 좀 컬러가 웜하네. 어머, 응. 그냥 그 뷰러 할 때 꿀팁. 애초에 눈을 뒤집어서 해야 돼요. 저는 속눈썹이 커튼이거든요, 완전히. 속눈썹이 보통 이렇게 나잖아요. 그러니까 처음 쳐져 있어도 한 요 정도? 저는 이렇게 나 있어요. 이렇게. 이렇게 비 내리듯이. 비 내리는 속눈썹이에요. 그래서 눈알을 완전히 눈알은 뒤집지 마시고 눈, 어? 안 발렸네? 아, 잠깐만요. 아, 이게 화면 보고 하기 되게 어렵다. 에? 응? 됐다. 됐어. 이렇게 되거든요. 죄송해요. 이거 되게 유명한 건데 에뛰드 픽서 그거거든요. 근데 블랙이에요. 그것만 발라요, 저는. 왜냐면 속눈썹이 진한 게 안 어울리더라고요, 또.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냥 그거를 깨달았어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뒤집어서 해주세요. 눈꺼풀을. 안 발리는데 느낌이? 너무 오랜만에 발라가지고 장난 아니죠?
이렇게 돼요. 그러면 이렇게 돼요. 보이세요? 속눈썹이 생겼죠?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는 눈썹. 근데 솔직히 눈썹은 그냥 안 그려요. 빗어요, 그냥. 제가 옛날에 눈썹 문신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그 자국이 좀 있어요. 다 지워지긴 했는데 약간 그냥 이 자국이 있죠? 근데 저는 또 눈썹 진한 게 또 안 어울리더라고요. 그냥 빗어요. 끝! 사실 이거 그러니까 빗을 산 거죠. 이제 드디어 립인데요. 립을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두 가지 버전을 갖고 왔어요. 버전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민망한데 두 가지 초이스. 왜냐면 저는 제가 쿨인지 웜인지 모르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냥 제가 생각하기로는 옷에 따라서 조금 쿨일지 웜일지를 결정하는데 일단 베이스는 똑같아요. 베이스를 안 바르는 날도 있고 이거를 보통 발라요. 음? 되게 진해 보이네? 아닌데? 응? 이 색깔 아닌데? 조금만 닦을까? 너무 밝은데? 아닌가? 뭐 일단 보통 이렇게 하고 이제 포인트 컬러를 올리는데 약간 쿨한 걸 바르고 싶다 하면은 홀리카홀리카의 Melting Blur Lip Pot Hottie 조금 묻혀서 방금 베이스 바른 거에 되게 좀 진한 버전이거든요. 근데 화면에서는 잘 안 보여. 뭔가 좀 그러네. 그 약간 핑크기가 돈다, 제 사진에서. 그러면 이걸 거예요, 보통. 아니면 이 베이스를 단독으로 발랐던지 둘 중에 하나예요. 그리고 볼은 제 블러셔 막 진하게 하면 좀 안 어울리거든요. 그러니까 뭐든지 전 진하게 하면 안 어울리더라고요. 그래서 이 연한 색깔을 톡톡톡 이렇게 한 듯 안 한 듯. 너무 연한 것 같으면 밖에서 이렇게 립에서 뺏어오는 거 아시죠, 여러분? 이런 느낌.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완성하고요. 그리고 약간 웜한 거 바르고 싶다 하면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. 약간 이제 웜한 버전 보여드릴게요.
쿠션이 진짜 조금만 올라가게. 그리고 요거는 그 유튜브 하시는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이 만든 걸로 알고 있는데 클리오의 11번 한강 브릭 레드 아마 콜라보 하셨나? 뭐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를 어때요? 웜한가? 웜하게 나와요? 약간 이런 색? 그리고 이거 바를 때도 이렇게 중앙에 한 번 더. 그럼 더 예뻐요. 그리고 볼에 나눠주고. <laughs> 이렇게 볼에 나눠주세요. 저는 블러셔를 그래서 요즘에 따로 잘 안 사요. 그냥 립으로 다 함. 저는 촉촉한 립도 볼에 잘 어울리거든요. 이렇게. 요즘에 약간 매트가 더 손이 가요. 요즘에 촉촉한 거 잘 안 발라서 왠지 추워져서 그런가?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거를 제일 좋아하거든요. 요즘에. 그리고 약간 얼굴에 형광등 탁 켜지는 그런 색깔인 것 같아요. 이거 바르고 나가면 너 혈색 되게 좋아졌다 이런 말 몇 번 들었어요. 내 퍼컬에 맞는 건가? 아, 그리고 여기 있죠? 블러셔를 이 눈 끝에 있죠? 여기까지. 어떤가요? 이게 더 진짜같이 나온다, 색깔이. 근데 이게 가끔 왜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옷을 어떤 특정 옷이랑 입으면 되게 웜해 보일 때가 있더라고요. 그럴 때 이제 이 쿨한 그거를 바르는 거예요. 약간 저는 걔가 약간 중간 톤을 맞춰줘야 된다 해야 되나? 그거 같아요. 너무 웜으로 가도 안 되고 너무 쿨로 가도 안 되고. 아, 또 코가. 아, 그리고 이거 콧대 있잖아요.
여기 콧대에도 사실 이렇게 해주잖아요. 그럼 쉐딩처럼 쓸 수가 있어요. 근데 이건 약간 여름에 더 어울려요. 요즘 같은 계절에는 약간 너 어디 춥니? 약간 이런 말 들으니까 조심하시고. 사실상 이렇게 말 안 하고 하면은 진짜 5분도 안 걸리거든요. 한 진짜 3분? 진짜 타타타 쿠션 따따따따따따따 하고 진짜 마스카라, 사실 평소에 마스카라 잘 안 하니까 그냥 립 이렇게 툭툭툭툭 차차차 아시죠? 그렇습니다. 제가 다음에는 제가 좋아하는 립만 이렇게 모아가지고 웜, 쿨 이렇게 해서 모아올까요? 아니면은 촉촉 보송 이렇게 해서 모아올까요? 어떻게 끝내야 되지? 이게 완성샷이고요. 이 컨실러를 원래 해야 되는데 근데 제가 컨실러를 놓고 왔어요. 그래서 못했어요. <laughs> 별로 팁은 없었지만 그래 좀 재밌었죠? 좀 제가 재밌네요. 또 기회가 되면 메이크업 들고 올게요. 안녕.